우리 오늘 이것도 처음인데 우리가 처음 만난 얘기 한번 해볼까요?
음, 오케이.
연습, 연습생 때부터.
처음 만난 저희가 아, 때는
형 언제 들어왔죠?
때는 바야흐로 어, 이 정확하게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예, 연습 어, 회사를 들어왔으니까 그때 아마 제노를 처음 봤었을 거예요.
<laughs> 마야.
제가 열여덟 살인가?
네.
열일곱 살, 열여덟 살일 거예요 아마.
저는 정우 형이 되게 기억에 남는 게 형이 원래 축구하다 축구했었잖아요.
음, 어, 형이 축구했지.
학교에서.
좀 축구 좀 했었지.
네, 학교에서 축구하다 왔는데 그 연습실에서 연습하다가 갑자기 형들이 야, 연습생 한 명 더 들어왔대 이러면서 축구했던 애래 그러길래 어 궁금했 궁금했었는데 딱 오자마자 <laughs> 저희 앞에서 프리스타일 춤춘 거 기억나요?
네. 음, 아, 아니야. 어떤 형이 저한테 그걸 시켰어요. 프리스타일을. 그래서 아 이게 아 신고식을 해야 되는구나. 아, 되게 아 어떡해 이러고 있었는데 아이 에라 모르겠다 하고 했는데 하, 그때 아 제가 조금 춤을 이제 배우고 왔습니다.
형 그때 춤 좀 배웠었어요. 아,
네. <laughs> 이렇게 좀 의외일 수도 있지만 제가 춤을 배우고 왔습니다.
딱 그 프리스타일 할 때 막 바운스하고 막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.
아 맞아 맞아. 열심히 했지. 열정 열정 열정이었지.
<laughs> 네.
청춘. 네. 제노는 저 어땠어요?
형 그때 형 완전 바가지 머리에다가 그건 줄 알았어요.
아 맞아요.
그 웹툰 중에 웹툰 중에 그 연애혁명.
초코송이. 자.
<laughs> 근데 여기서 웃긴 게 제가 정우 형이 아직 막 연습하고 있었을 때 가끔 연습실 가면 형이 항상 진짜 피곤해 보였어요.
음.
형 항상 항상 볼
아 진짜?
음.
때마다 막 쓰러질 것 같고.
정우가 그때 제가 데뷔할 때까지만 해도 정우가 되게 막 애교쟁이였거든요, 약간.
맞아요.
근데 그 뒤로 이렇게 연습실 찾아오면은 어느 순간 되게 큰 형이 된 느낌? 되게 뭔가 어깨에 짐이 굉장히 <laughs> 많은 느낌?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어, 정우가 왜 변했지라고 생각했는데 또 데뷔를 하고 나니까 또 다시 그 애교쟁이로 돌아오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음. 아 환경도 있고 뭔가 이제 책임져야 될 부분들이 많으니까 이제 형으로서 제가 연습생에서 그때는 제 맏형이었기 때문에.
이게 확실히 환경 차이가 있나 봐요. 그죠? 음. 맞아. 사실 정우가 그때 이런 정말 그 진짜 이 형이었거든요. 완전 애들을 이끌어가야 되고 진짜 <laughs> 저번에 그 <laughs> 데뷔하고 제가 이제 정우랑 그 얘기하려고 그냥 농담 좀 하려고 연습실에서 막 이렇게 얘기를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
아 맞아요. 답답하다.
근데 연습생 후배가 제노한테 와가지고 막 이런 거 이런 거 연습해도 되냐고 허락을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와 대박, 이렇게 정우가 이런 사람이 됐다니라는 게 엄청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
제가 규율을 바로 잡았죠. 네.
오.
이렇게 보이시겠지만 규율을 바로 잡았다는 거. 네.